호출벨 번호 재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문의하신 대로 제가 50번을 등록해 놓은 상태에서 바꾸는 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모니터 화면에 숫자가 없어진 후 완전히 까만색으로 바뀌시면 엔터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호출벨 등록 모드로 들어가십시오.
호출벨 등록 버튼을 3초간 누르세요. 호출벨 번호를 설정하세요.
호출벨 번호를 설정하는 멘트가 나오시면 5번으로 맞추신 후 좌측으로 삼각형이 되어 있는 버튼을 누르신 후 51번으로 바꾸십시오. 이 상태에서 엔터를 한번 누르시면 깜빡이면서 엔터를 누르라고 합니다.
호출벨 누르세요.
이 상태에서 51번을 호출벨을 누르시면 등록된 호출벨입니다 라는 표시가 나오는데 이거는 무시하시고 엔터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51번이 등록되게 되어 있습니다.
등록된 호출벨입니다. 등록하였습니다. 기능 모드를 종료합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호출벨 번호를 재설정하시면 되시겠습니다.